자, 지난 시간에는 게임 매니저의 coin count를 public으로 만드니까 Inspector에서 그 값이 표시되는 게 보였죠? Inspector에서는 값을 표시만 해주는 게 아니라 변경도 할 수 있습니다. 값을 확인하기 위해서 게임 매니저의 업데이트에서 coin count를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debug.log coin count 라고 적고 저장을 하고 Unity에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0이 출력이 되다가요. Inspector에서 5로 바꾸면 이제 5라고 출력이 계속 되고 있죠. Inspector에서 바꾼 값은 그 즉시 coin count라는 변수에 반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주 하게 되는 실수가 있는데요. 코드에 초기 값만 보고 0으로 초기화하고 있는데요. 이 값이 0으로 시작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초기 값을 여기서 5라고 적어주면 처음 시작할 때부터 coin count는 5라는 값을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public 변수는 코드만 보고는 이렇게 코드상에서 초기화된 값으로는 실제 그 값이 어떤 값을 가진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스타트에서 다시 한번 값을 초기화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 스타트에서요. 자, Inspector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또 다른 작업이 있는데요. 바로 component나 game object를 찾아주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서 camera work.cs를 한번 볼게요. 스타트에서 ball이라는 game object를 찾아서 ball이라는 변수에 넣고 있는데요. 이걸 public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저장을 하고요. 자, Unity에서 camera work는 메인 카메라에 추가되어 있으니까 이 아래를 보면요. ball이라는 변수가 보이죠? 그런데 아무 값도 들어있지 않다고 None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에 볼을 드래그해서 넣어주면 여기에는 ball이라는 game object가 추가된 게 보이죠? 자, 이렇게 Inspector 상에서 값을 추가해줬기 때문에 스크립트 상에서는 더 이상 find를 해서 값을 초기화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부분은 주석 처리를 해볼게요. 저장을 하고요. 자, Unity에서 실행을 해보면 여전히 카메라가 공을 잘 따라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네, 이 출력하는 부분은 앞으로 불필요하니까 지워놓을게요. 게임 매니저의 업데이트 부분입니다. 그리고 게임 매니저의 초기값을 아까 코인의 초기값을 5로 했는데 다시 0으로 바꿔놓고요. 네.
메인 카메라에 볼을 추가해줬기 때문에 카메라가 볼을 다 쫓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한번 재밌는 장난을 쳐볼게요. 자, 게임을 실행하는 도중에 볼 대신에 obstacle 1을 여기다 넣어버리면, 아, 게임 실행 중간엔 안 되네요. 자, obstacle 1을 여기다가 넣어보면 카메라가 네, obstacle 1을 계속 비추고 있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코인을 넣어버리면 코인을 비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에러가 발생하는 거 보이나요? 어느 순간 game object가 destroy 됐다고 나오죠? 볼에다가 코인을 넣어놨는데 볼이 실제로 그 코인을 먹는 순간 사라지기 때문에 카메라가 더 이상 쫓아갈 대상을 찾지 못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public 변수의 값을 Unity에서 초기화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find를 사용할 수도 있고 이렇게 Inspector 창에서 game object를 추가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편하신 것을 골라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